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벤트 날입니다. 오랜만에 타코 튜즈데이를 해보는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 했나요? 안 했으면 지금 구독, 좋아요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뿡보 세미가 나타났네요. 저는 노마이가 있지만 한번 재미로 해보겠습니다.
Lirili larila. Nubini pizzanini.
네, 일단 skip하겠습니다.
Talpa di ferro. Lucky block.
다른 너클 안 뿌리나?
Lucky block.
그런데 세미는 왜 타코를 좋아할까요?
Lucky block. Lucky block. Lucky block.
일단 너클 다 사겠습니다.
Lucky block.
또 skip할까요?
Lucky block.
바로 skip 들어가자. 내 러클이 결과는 항상 똑같죠.
Los Lucky Block.
하하, 방금 뭐였죠? 아마 제가 잘못 본 것 같아요. 이제 다 팔아줄게요. Skip 들어가자. 잠만 팀치즈. 엄하하. 또 팀치즈. 오, 잠만 치클.
Leteira.
일반이지만 로스 치클을 만들 수 있어요. 제발 특성이라도. 오, 타코. 오, 심러브. 일단은 치클부터 사줄게요. 뚱보 세미 만들기. 제발 노마이. 슈. 과연 두근두근 나온다.
Tototo sahur.
잠만 토토토 위급상황. 빨리빨리. 제발 저거 저주 특성이라고. 제발. 샀다.
Tototo sahur.
Nice. 잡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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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후르 사주겠습니다.
Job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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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치클 의식해주겠습니다. 의식 들어가자. 제발 rainbow. 아, rainbow는 아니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특성이 무스면 되니까요. 아니 잠만, 내 부캐를 안 들고 왔어. 어머네, 괜찮지 않아요. 하는요. 세미가 인도네시아 특성을 켰어요. 오보트. 아, 다 똥만 나왔잖아.
Bambu bambu sahur.
아니. 오세미가 25개의 딸코를 소환했다는데 스키비디 토일렛도 세미가 소환했대요. 미아올도 spawn하고 드래곤 카넬로니도 소환했대요. 올특성 들어가자. 다 팔아줬습니다. 으아하하하. 누워있는 모습 쌈뽕하네요. 가타티뇨 야니뇨 팔아줄게요. 뭐야, 벌써 간다고? 아니야 세미야, 아니지? 진짜 제발로. 안돼.